날씨도 따뜻하게 풀렸고 벚꽃도 만개한 오늘 같은 날, 저 멀리 여행 한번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あなたは死んだのです。
아니, 님이 말한 여행이란 게 잣세계 여행이었나요? 코로나 백신 패스 없이도 빠져들 수 있는 랜선 이세계 여행. 가끔은 일상에서 벗어난 판타지한 이세계물로 힐링해보는 건 어떨까요? 양판소 작품들은 거르고 엄선한 갓세계 작품들 탑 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옛날 옛날 먼 옛날에 카타리나 클라이스라는 못돼 처먹기론 둘째가라면 서러운 악역영애가 있었습니다. 카타리나는 못된 것도 있었지만 대가리는 완전히 빡대가리였는데요. 그런데 세상에 그런 똥멍청한 악역영애가 바로 우리의 주인공이지 뭐예요?
乙女ゲーの悪役令嬢。
우연한 기회로 전생의 기억을 되찾은 주인공 카타리나. 하지만 그녀의 정체는 전생에서 플레이했던 여성향 게임의 악역이었고, 이대로 계속해서 악역을 연기한다면 자신의 운명의 끝에 있는 것은 국외 추방이거나 사형뿐. 이러한 미래를 바꾸기 위해 우리의 댕청한 악역영애 카트리나는 주변 인물들과의 관계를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착각소녀 러브코미디물로 바꿔가는데요. 여성향 게임에 파멸 flag밖에 없는 악역영애로 환생해버렸다 라는 말 같지도 않은 장대한 이름을 가진 이 애니는 엄청난 스앙연으로 전생한 히로인이 배드 엔드로 정해진 자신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귀엽도록 댕청한 머가리를 굴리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그린 작품으로, 작중에 자신이 공략해야 할 왕자나 귀족 남성은 물론이고 어째서인지 주변 서브 히로인들까지 이구동성으로 주인공에게 빠져버리는 여성향이지만 여성향 같지 않은 마성의 매력을 내뿜는 뭐 그런 느낌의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악역 영애물이라는 신개념 장르를 개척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귀엽상한 작화와 가볍게 볼 수 있는 스토리가 큰 호평을 받았는데요. 작중 악역영애로 등장하는 주인공 카타리나의 매력도 상당한 편이라 일상 힐링물을 좋아하시는 분, 착각물이나 개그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번 여성향 게임의 파멸 플래그 애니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私はアインゼールゴウン魔導王、オーバーロードだ。
본격 주인공이 사골육수 찐하게 우릴 것 같은 본투비 뼛속까지 대마왕. 이세계 판타지 애니메이션 오버로드는 주인공이 섭종 직전의 개똥망 게임인 위그드라실의 안에서 벌어지는 땅 따먹기 먼치킨 다크 판타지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인간형 마왕도 아니고 리치도 아니고 죽음조차 초월한 오버로드가 주인공인데 참을 수 있나요? 거기에 부하들도 전부 먼치킨급의 괴물들의 인간을 상대로 자비 없는 살육전을 보여주고 있으니 거지 같은 이유로 세탁기 돌리는 양산형 애니보다 훨씬 사이다이지 않을까 합니다. 추가로 주인공을 연기하는 성우분이 귀멸의 칼날 극장판 무한열차편에 등장했던 비쭈, 렌고쿠 쿄주로의 성우이니만큼 작중 내내 우렁차고 위험 넘치는 목소리를 감상할 수 있으니 당장 귓구녕에 청소하러 가시는 건 어떨까요? 참고로 오버로드는 금년도 하반기에 사 기 방영을 앞두고 있고 극장판 제작도 발표를 한 만큼 아직 오버로드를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지금이야말로 오버로드에 입덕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이세계 판타지물을 좋아하시는 분, 먼치킨 주인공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다크 판타지 오버로드를 추천드립니다. 아니 아무리 애니라고 해도 그렇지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님? 라고 생각하는 당신을 위해 소울라이크식 이세계 판타지 애니가 있습니다. 칼에 베이면 병균을 조심해야 하고 포션은 너무 비싸서 사용하기 아깝고 초보 모험자들에게 있어선 한낱 고블린도 크나큰 위협이 될 수 있으니 치트 스킬, 이세계 전생자 특전, 여신님의 축복? 그게 뭐죠?
그게 뭐죠?
먹는 건가요?
먹는 건가요?
기억을 잃은 채 이세계 그림가에 소환된 주인공과 동료들. 맨몸인 인간이 몬스터 싸운다는 현실을 상상 이상으로 처절하고 현실적으로 방영한 판타지 애니메이션으로 혼자서 무쌍하는 타작품 이세계물 애니와는 확연히 비교가 되는 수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티원들의 역할이 탱커와 딜러, 서포터와 힐러, 그리고 도적 등 작은 몬스터 하나를 상대해도 전력을 다해야 하는 현실 고증을 잘 그려냈으며 때문에 죽음이라는 칙칙한 공포에 대한 감정도 새로운 세계에 대한 신비로움과 긴장감도 이 애니를 통해 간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천십육 년도에 애니메이션 일 기가 종영되었고 아직까지 이 기 제작 소식이 들려오지 않고 있네요. 성장물 주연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 조금 어둡더라도 알찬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재와 환상의 그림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ああ、そんな世界があるなら、俺たちは生まれる世界を間違えたわけだ。
게임이 없다면 삶 또한 없다. 게임판에서는 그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무패 신화의 천재 겜창 남매인 소라와 시로. 두 사람은 어느 날 게임의 신 테토에게 이끌려 이 세계로 소환되고 마는데요. 그 세계는 모든 갈등과 싸움을 게임을 통해서 해결하고 결정하는 마치 유희왕스러운 세계였죠. 이야, 카이바가 아주 좋아 죽겠는데요. 이 세계에는 열여섯 개의 종족이 존재했고 그중 인류는 게임에 더럽게 약한 약소 종족이었습니다. 소라와 시로 남매는 바로 이 인류 측에 서서 잃어버린 영토를 되찾고 최종적으로는 게임의 신 테토에게 도전하는 초하드한 난이도의 문명 시빌리제이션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세계의 게임 판타지 애니인 노게임 노라이프는 게임 세계에서 공백이란 이름으로 악명을 날린 남매가 이 세계에 가서도 게임으로 학살하고 다니는 겜창 이세계 판타지물 애니인데요. 중간중간에 다른 애니메이션의 패러디라던가 독특한 색감과 연출에 대한 퀄리티가 굉장히 굉장하여 솔직히 지금 방영되고 있는 이세계물 애니와 견주어도 양민학살 쌉 가능할 정도의 꿀잼을 보장합니다. 라이트노벨 원작의 인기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 챌린지 형식의 배틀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노게임 노라이프를 추천드립니다.
やるぞ神宮寺。
ああ、俺たちで魔王とやらを倒す。
삼십 년간 랄부 친구였던 녀석이 이 세계로 넘어오자 랄부가 있었던 친구가 되었다?
이 뭔!
우리의 주인공인 타치바나 히나타와 진구지 츠카사, 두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찐친이었고 심지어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히나타의 경우 어디로 보나 뭐로 보나 평범한 그 자체의 모쏠 아싸였지만 진구지는 능력 있고 뭐든지 해내는 인기 절정의 미남이었습니다. 네, 바로 이 엘이디 여신을 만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클럽 죽순이처럼 생긴 이 자칭 여신에 의해 타치바나와 진구지는 이 세계를 구할 용사로 납치당하게 되는데요. 진구지는 여신의 축복으로 강력한 힘을 손에 넣게 되었지만 타치바나는 자신의 취향대로의 여자애가 돼버렸습니다. 그 결과 여자가 돼버린 타치바나의 눈에는 완벽남인 진구지가 너무 멋져 보였고 반대로 진구지의 눈에는 타치바나가 너무 귀엽게 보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삼십 대 아재 캐릭터의 브로맨스 아닌 브로맨스를 보고 계십니다. 이 세계를 구하기 위한 두 아재의 여정을 그린 작품 이세계 미소녀 수육아저씨와는 성별이 바뀌어버린 타치바나와 그런 타치바나와 진구지가 서로에게 반하지 않기 위해 오만 가지 뻘짓을 벌이며 여행을 하는 병만 요소를 가득 담은 애니가 되겠습니다. 이세계물도 이세계물이긴 한데 성별을 바꿔버리는 개 미친 듯한 전개에 근데 또 캐릭터는 귀여워서 개킹받게 되는 본격 이세계 티에스, 코믹물 그리고 브로맨스를 조금 첨가한 뭐 곧단 작품이 되겠습니다. 병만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 티에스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こうして俺は勇者としての尊厳、全てを失った。
용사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칼 한 자루 들고 무쌍하는 게 국룰이지만 우리의 캡틴급으로 다룬다면 방패도 무기가 되는데 참을 수 있나요? 혼자서 방패 들었다고 욕이란 욕은 뒤지게 얻어먹고 흑화해서 수준로 뺨 때리는 미친듯한 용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본격 탱커 무시하다가 참교육당하는 참신한 애니 방패용사 성공담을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방패용사 성공담은 이 세계로 소환된 네 명의 용사가 힘을 합쳐 재앙을 불러온다는 파도로부터 인류를 지키는 흔하디 흔한 이세계 판타지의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다만 한 가지 차별점이 있다면 주인공이 칼자루를 쥐는 것이 아닌 철통 가방처럼 생긴 방패를 든다는 것입니다. 이 세계에서 방패란 고레벨의 유저가 없을 정도로 천대받는 직업군이며 이 때문에 주인공은 불합리한 박해를 받는 등 킹받는 요소가 다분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비뚤어진 성격의 현실적인 용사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이 작품의 진또배기 매력이 되겠습니다. 또한 방패에는 몬스터의 소체를 흡수시켜 스킬을 확장해 나가는 게임적인 요소가 존재하며 주인공의 주변에는 귀여운 너구리 소녀와 병아리 소녀가 동료로 있는 등 원작자가 수상할 정도로 수인의 진심인 편입니다. 참고로 방패용사는 현재 절찰리에 이 기를 방영하고 있으니 고구마스러운 전개의 이세계물에 질리셨다면 방패용사 성공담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名前はもう決めてくれた？
ああ、ルーデウスってどうだ？
전통 이세계물 애니 무직전생은 보셨나요? 아직 안 보셨다면 인생 절반 손해보셨네요. 삼십 대 무직인 히키코모리 아재가 이세계 트럭 처방전으로 마법과 수인 그리고 여행으로 가득 찬 이세계로 환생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환생하면서 회춘하는 건 기본 옵션이고 새로운 가족에 츤츤대는 귀여운 여자친구까지는 좋았는데 갑자기 마대륙으로 날려보내지다니 튜토리얼이 친절하지 못하네요. 이 애니를 하나 만들기 위해 제작사를 하나 새롭게 만들어낼 정도로 작화나 연출 그리고 브금의 성우들까지 정말 각 시계 잡고 만든 정통 판타지물 애니메이션으로 주인공의 전생이 조금 머시기하긴 하지만 그것만 빼고 본다면 수작이라고 평가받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원작 초월급의 퀄리티와 극장판 수준의 연출과 분위기로 현실감 있는 판타지의 세계를 느껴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작품이며 몰입감 좋은 이세계 모험을 원하시는 분, 작화를 중점으로 보시는 분들께 무직전생 이세계에 갔으면 최선을 다한다를 추천합니다.
リムル・テンペスト。一匹のスライムである。
묻지마 칼빵당한 뒤 전생한 몸이 탱글탱글 잘 빠진 몸매, 귀여운 외모, 그리고 씹사기 스킬까지 가진 슬라임이라면 이 세계의 주인공으로 갓벽 그 자체 아닌가요? 거기에 고구마 없는 시원시원한 전개에 작화나 연출면에 있어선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우리의 주인공의 모습이 일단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거하게 빨아제껴보는 건 어떨까요? 판타지적인 요소를 직접적으로 느끼기엔 다소 부족함이 있지만 갓세계물에 알러지가 있는 입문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라이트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으니 귀여운 슬라임과 귀여운 마왕이 등장하는 애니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전생슬은 극장판 홍련의 인연이 이번 연도에 상영될 예정이라고 하니 십일월이 되기 전에 슬라임 한번 찍먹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가볍게 보기 좋은 애니를 찾고 계신 분들, 귀여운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あなたは死んだのです。
분명 이세계물 애니인데 왠지 모르게 이세계 세 글자 빠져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애니메이션 일 위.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줄여서 코노스바라는 이름의 이 애니는 특별히 이세계물 애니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그 이름을 들어볼 정도로 악명 높은 애니입니다. 클리셰 같은 건 개나 줘버릴 것 같은 병맛 넘치는 스토리 전개와 그걸 가능케 하는 주인공 카즈마와 동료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무려 애니메이션 일 기와 이 기 그리고 극장판까지 통틀어 역사가 킹정하고 유서가 쓸데없이 깊어버린 작화 붕괴가 특징입니다. 거기다 주인공이라는 놈은 이세계 특전으로 여신 자체를 요구하는 아주 개뻔뻔하다 못해 양심에 겨털나버린 천하의 쓰레기로 오죽하면 마을에서 불리는 별명이 쿠즈마가 되겠습니다. 일 화에서부터 앞을 예측할 수 없는 미친듯한 전개에 뭔가 일상 힐링물같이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심연이 따로 없는 딥 다크 판타지가 바로 이 코노스바가 되겠는데요. 병맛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 가볍게 킬링타임용 애니를 찾고 계신 분들께 코노스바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両方救ってやる。
どっちも死なせない。
이세계라는 이름의 장르를 새롭게 개척한 이세계물의 알파이자 오메가, 리제로가 없었다면 이세계물 센세이션도 없었을 정도로 말 그대로 갓세계물의 시작점을 알린 작품이라고 하면 바로 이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전까지 수많은 애니에서 다른 세계로 차원이동한다라는 식의 전개는 많았지만 그걸 이세카이라는 한마디로 정의를 내린 적은 없었죠. 평범한 히키코모리 주인공인 스바루는 편의점 한번 잘못 들린 죄로 이세계로 넘어오고 마는데, 그곳에서 스바루가 손에 넣은 능력은 바로 사망회귀. 한번 죽으면 세이브 포인트로 돌아가서 어떤 일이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개사기 능력이지만 아무래도 죽음이 관여된 일이기에 스바루 본인의 멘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버리게 되고, 또 그걸 지켜보는 시청자 또한 기괴한 분위기에 정신이 미쳐버리는 정말 미친 듯한 몰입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 방영을 시작한 당시에는 가히 처음 접해보는 부류의 애니라는 느낌으로 지금은 월클 찍어버리고 세컨 시즌까지 무사히 끝내는 등 이세계 카테고리 애니를 멱살 잡고 캐리하고 있는데요. 방대한 세계관과 설정을 좋아하시는 분들, 탄탄한 짜임새와 미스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